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지연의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다섯 시의 약속, 인지연의 영어 한마디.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바로 awesome, awesome, awesome입니다. 어, awesome이란 말의 뜻은 어, 굉장히 엄청 좋아, 너무 좋아 어, 라는 뜻이고요. 어, 어저께 우리가 배웠었던 거는 awful이었죠. awful, awful은 정반대로 어, 너무 끔찍해, 너무 안 좋아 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어, 이 awesome과 awful을 형성하는 awe라는 단어는 A W E는 경외심, 외경심, 이렇게 두려워하는 마음, 존경하는 마음이 섞여 있는 외경심이라는 뜻인데요. 그것이 awesome이 되면 엄청 좋아가 되고 awful이 되면 awful 하면 끔찍하게 안 좋은 어, 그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바로 It's awesome, it's awesome, it's awesome. 그래서 awesome, it's awesome에서 어, 굉장히 엄청 좋아 이런 뜻의 영어 한마디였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오늘 일요일이고 주초죠. 어, 그러니까 내일 월요일부터 또 다시 인지연의 영어 한마디 함께 해주세요. 어, 오늘 날씨 it's awesome, it's awesome. 어, 오늘의 영어 한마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